큰일나 이거. 화보 날리다가 막히면은 큰일나요. 눈물 난다 진짜. 아 뭐야 시작. <laughs> 야 뭐야 시작부터 아르세우스야? 크게 나오시네 갑자기. 야 시작부터 아르세우스야. 아 뭐 시작부터 아르세우스야. 일단 물타입이니까 뭐 특공 위주로 달리겠죠 뭐. 물타입이니까 특공 위주로 달리겠지? 음. 신속 괜찮아. 신속 괜찮아. 그래. 신속 괜찮아. 나쁘지 않아. 신속 괜찮아요? 신속 괜찮아. 음. 특공 위주인 줄 알았는데 물공 위주로 쓰네요. 특공 위주 아니야 너? 너 특공 위주 아니야? 너 특공 위주잖아. 어? 너 특공. 너 특공 아닌 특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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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공. 뭐야? 야 물타입인데 씨 물리공을 써 얘는. <laughs> 얘 이상해. 얘 스킬은 스킬은 물리공인데 지금 타입은 물타입이네요. 어이가 없네. 아 튼튼하다 역시. 쌍두인가? 신속 썼고 그 다음에 지진 썼고 하나는 칼춤인가? 칼춤 신무. 칼춤 신문 지진 신속. 스킬 이렇게 이렇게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지진 맞고 뒤지진 않을 것 같고. 음 여기서 마자용 꺼내가지고 보내버려 저거.
빼, 빼, 빼. 안되겠다. 쟤 이상하다. 이상해. 상태가 이상해, 쟤. 제 상태가 이상해. 신물이 아니라 신풍, 신무. 역시 칼춤 쓰죠. 네, 맞습니다. 일단. 일단은 칼춤에 내가 보기에는 신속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신몽을 쓸 것 같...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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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몽 물타입이잖아. <laughs> 잠깐. 잠깐만. 야, 신몽 물타입이야. 생각해보니까. 노답인데, 노답? 아, 큰일났네. 어, 신속을 쓰네? 어, 신속을 쓰네요? 신속을 쓰네요? 없나? 신몽 없나? 신몽 없나요? 아니면 내가 뺄 줄 알고 신속 날렸나? 내가, <laughs> 내가 뺄 줄 알고 신몽 날렸나요? 뭐지 쟤? 뭐죠? 저거 대체 정체가 뭐지? 님 정체가 뭡니까? 신몽 없나? 없나봐요 신몽. 잘못 눌렀어요? 아이 참. <laughs> 야, 잘못 눌렀어? 어, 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이러면 안 되는데. 물타입이니까 하나 넣었겠지. 쌍두로. 아, 근데 칼춤이라서 신몽 넣어봤자 의미가 없어. 근데 칼춤이랑 신몽 아무 의미가 없는데? 아, 역시 지진 쓰네. 지진을 쓰는군요. 네. 이거 뭐 도리가 없네 뭐. 깨구라 니가 처리하겠다. <laughs> 깨구라, 깨구라 니가 처리하겠어. 우리 깨구리가 처리하겠습니다. 우리 깨구리. 피 반은 깎는다. 피 반은 깎을 거야. 피 반은. 피, 어, 잠깐만, 잠깐만. 신속 맞으면 나 뒤지는데? 잠깐만. <laughs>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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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살았어. 어, 씨. 살았다. 어, 살았습니다, 여러분. 살았어요. 와, 우리 깨구리 죽을 뻔했네요. 아. 저거 노말, 저거 노말 세웠으면 죽었어, 저거. 노말, 노말 했으면 저거 뒤졌어, 뒤졌어, 저거. 노말 했으면 답 안 나와. 다행히 물타입이라서 살았지, 노말 타입이었으면 뒤졌어요, 그냥. 아이, 뭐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가 나왔네.
<clears throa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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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백 퍼센트 아저씨 아재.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저씨 아재. 빼, 빼, 빼. 빼버려, 빼버려. 안녕. 내 이름은 마장이라 그래. 대헷. 대헷. 너는 뭐 백 퍼센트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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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자, 뭐 할래? <laughs> 뭐 할래? 네가 뭘 쓰든 간에 넌 죽었어 이미. 넌 네가 뭘 쓰든 간에 넌 죽었어 이미. 어? 네가 뭘 쓰던 넌 죽었습니다. 폭포르기. 어, 쫄아라? 어, 잠깐만. 어, 쫄 <laughs> 어, 야, 이씨, 쫄았어. 와, 와, 내 미치겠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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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이거. 와, 이거 답 안 나온다 이거. 와, 큰일 났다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와, 어떡하지 이거? 지금 피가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지금, 지금 <laughs> 피가 애매하게 남았어. 이거 여기서 폭포를 맞으면 뒤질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폭포를 맞으면 뒤-, 뒤질 것 같은데 여기서 내가? 와, 근데 우열 아프네 역시. 아이씨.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한 명은 보내야 되는데 진짜. 와우, 탁덜. 와우. <laughs> 블랙님 반갑습니다. 네. 탁덜. 야, 이거 망했다. 망했어. 답이 안 나온다 이거. 디엔엔 반갑고요. 답이 안 나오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어, 왜 누워입니까 왜? 아, 왜 누워야? 저 백 퍼센트 올맷이야 저거. 올맷. <laughs> 백 퍼센트 올맷입니다 올맷. 누워랑 닮았나 내가? 누워, 누워랑 저랑 닮았나요? 아, 나. 아, 저런, 저런 개같은 누워 저거. <clears throat> 쟤를 뭘로 잡니? 쟤를 뭘로 잡아야 되니 대체?
뭘로 잡아야 돼 저거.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네요 그냥. 아, 튼튼해. 아, 튼튼해. 완전 튼튼해 저거. <laughs> 피 채운다. 피 채운다. 살려줘. 아, 피 채우지 마요 제발. 어? 터져라. 크리. 크리티컬 터져라. 크리티컬. 크리티컬 터져라. 크리티컬. 크리티컬. 안돼. 여기서 지금 내가 지금 이 판 사 판 쓰기에는 피가 너무 많이 까져 이거. 이 판 쓰면 내가 뒤질걸 아마? 이 판 사 판 쓰면은 제가 뒤질걸요 아마? 풍경님 잘 가요. 야, 오늘, 오늘 많이, 오늘 타입이 많이, <laughs> 아니, 오늘 타입이 마, 많이 나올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빼, 빼, 빼. 안 되겠다. 빼. 민폐밖에 없다. 피아야 너밖에 없다. 피, <laughs> 피아야 너밖에 없어. 니가, 니가 캐리해야 돼, 니가. 피아야, 니가 캐리해야 돼. 우리 피아께서 캐리하겠습니다. 캐리, 캐리. 캐캐리. 자, 지금 상대방 고민하죠, 지금. 고민할 수밖에 없지. 어? 니가 어쩔게, 여기서. 니가 어떻게 할게, 여기서. 어? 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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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오. 뭘 이렇게 고민하시나? 뭘, 뭘 이렇게 고민하시나요? 고민한다고 답이 나오나요? 누, 야, 근데 아무리 봐도 누오랑 나랑 별로 안 닮았는데? 누, <laughs> 누오랑 나랑 별로 안 닮았는데?
자, 바로 뺍니다. 몰라요. 얘 천진인지 나는 몰라. 나야 모르지. 얘 천진인지 뭔지. 습기는 아닐 테고. 습기가 아니면은 저수인데, 저수 아니면 천진이거든? 저수 아니면 천진인데, 저수가 아니면 천진인데 말이죠. 저수가 아니면 천진이거든? <clears throat> 껍게 no no. 껍게 no no란 말은 껍게를 안 쓴단 말인가? 껍게를 안 쓰신단 말인가요? 여기서 미사일 날라오면은 아프겠지? 여기서, <laughs> 여기서 미사일 날라오면 아프겠죠? 껍게 맞네. 야, 껍게 쓰는구만. <laughs> 껍게, 껍게 쓰는구만. 이거 타입 한 가지 정하셔가지고요 하시면 돼요. 네. 타입 하나 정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네. 어, 히레기님 반갑습니다. 너님이 죽어있다. 너는, <laughs> 너님이 죽어있다. 어, 망했다. <laughs> 망했다. 오! 괜찮아, 괜찮아. 일단 쟤 재웠어, 일단. 재웠어, 재웠어. 괜찮아. 재웠어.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한데. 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지금 이 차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진짜. 이 차까지 갈 것 같지가 않아, 내가 지금 보기에는. 아슬아슬해, 지금 시간이. <laughs> 시간, 시간이 지금 아슬아슬해요, 지금. 칼춤. 자, 칼춤 두 번 쓰고 역린으로 캐리하자. <laughs> 칼춤. 칼춤 두 번 쓰고 역린으로 캐리하겠습니다.
칼춤 두 번 쓰고 역린으로 캐리하겠습니다. 자, 달려! 할 수 있어! 달려. 달려, 달려. 어떻게 한 번 더 쓸까? 한 번 더 쓸까요? 껍질 한 번 더 쓸까? 껍질 한 번 더 쓸까? 어떻게 할까? 아, 껍질에. <laughs> 칼춤 한 번 더 쓸까? 지금, 지금, 사, 지금 삼 턴째라서 여기서 지금 잠자기가 삼 턴째가 마지막이거든? 근데 이 턴 안에 깨어날 수가 있단 말이야. 다음 턴에 깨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칼춤을 써, 말어. 헐, 일어났다. <laughs> 일어났다! 안 돼! 아, 나, 이런 쉣. <laughs> 아, 근데 나 근데 두 턴 쓰고 지금 공격 기술 눌렀거든. 어, 잠깐만요. 근데, 근데 쟤 왜 저렇게 빨라, 근데? 쟤 뭔데 저렇게 빨라요? 야, 쟤 뭔데 저렇게 빨라? 쟤, 쟤 정체가 뭐야? 쟤 왜 저렇게 빨라, 저거? 어? 아, 아, 껍게 썼구나. 아, 맞다. 아, 껍게 썼지. 껍게 썼죠? 네. 껍게를 썼구나. 까먹었네요. 네. 간만에 배틀하니까 답이 안 나온다, 진짜. 지지욤, 지지, <laughs> 지지욤, 지지욤. 칼로님 물타입 상당히 좋네요. 네. 내가 물타입 상당히 좀 까다롭네, 파티가. 지지. 어차피 이거 기습 써봤자 답도 안 나오고 뭐. 아, 도티님 말하는 거 아니에요. 칼로님도 지금 물탑이라서 그거 말하는 거야, 지금. 도티랑 칼로랑 물탑이거든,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일방적으로 발렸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게임이. <laughs> 일방적으로 발렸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게임이?